안녕하세요. 최근 네이트판에서 돌잔치 망친 메이크업숍 사건을 보고 저도 비슷한 경험이 떠올라 글을 씁니다. 물론 분야는 다르지만 업체 측의 말도 안 되는 응대와 환불 방식 때문에 저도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냥 참고 넘어가면 또 누군가 똑같이 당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처럼 음식 정기배송, 특히 샐러드 정기배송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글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달 전 저 포함 회사 동료 3명이 다이어트를 위해 샐러드 정기배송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블로그 후기를 여러 개 찾아보다가 평이 괜찮아 보이는 한 업체를 발견했고 해당 업체에 전화로 정기배송을 문의했습니다. 저희는 3명이서 한 번에 받기로 했고 못 먹는 재료가 있어서 각각 양식으로 보내달라 하셨길래 양식 작성 후 제가 일괄 전달했고 입금까지 마쳤습니다. 저는 보냉백 보증금 1만원까지 포함해 총 23만원을 송금했습니다. 문제는 배송이 시작되면서부터 발생했습니다. 첫날 오전 10시 12시 사이 배송 예정이라고 안내받았지만 12시가 다 되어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결국 나가보니 샐러드가 건물 입구에 방치돼 있었습니다. 입구는 사람이 자주 오가는 곳이라 분실 우려도 있었기에 혹시 배송 전에 연락을 안 주는지 여쭤보니 사장님은 가게 하면서 이런 요구 들어본 적 없다며 다소 불쾌하다는 뉘앙스로 말씀하셨습니다. 기사님께 전달해보겠다고 하셨지만 처음부터 마치 제가 과한 요구를 하는 사람처럼 응대하는 태도에 불편함이 생겼습니다.
Поїхали.
그리고 점심시간 같이 받은 보냉백을 열어보니 젓가락이나 포크 같은 일회용품이 전혀 없었습니다. 급하게 나무젓가락을 사서 먹었고 사장님께 문자를 보내 일회용품 제공 여부와 보냉백 수거 방식을 함께 문의드렸습니다. 돌아온 답은 포크는 기본 제공이 아니며 요청 시 넣어줄 수 있고 보냉백은 같은 자리에 두면 회수 후 새 것을 넣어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배달앱이 아닌 정기배송을 선택한 이유가 매일 소소한 이런 불편을 줄이기 위해서였는데 오히려 그걸 하나하나 제가 먼저 물어보지 않으면 알려주지 않는 시스템의 불편함을 크게 느꼈습니다. 식단표도 사전 공지 없이 제가 말해야 받을 수 있었고 못 먹는 재료도 그대로 들어간 채 배송되기도 했습니다. 불편함이 누적되던 중 직원에게 전화를 드렸는데 양식에도 없던 내용을 이야기하며 체크를 안 하셨기 때문에 제공이 안 된 것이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결국 대화는 겉돌았고 언성이 오르기 시작하자 사장님께 전달하겠다며 통화가 끝났습니다.
이후 사장님과 문자로 언쟁이 이어졌고 저는 요청사항을 전달했는데도 고객 탓으로 돌리는 응대 방식, 기본적인 소통조차 매끄럽지 않은 점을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2년 동안 해오면서 이런 문제는 처음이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며 저를 문제 고객 취급하는 태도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초기 소통의 오류였다고 생각하며 그냥 참고 넘어갔습니다. 이후부터는 배송 문자도 오고 포크도 챙겨주셨지만 이미 감정은 많이 상한 상태였습니다. 식단을 함께하던 동료들 역시 불만이 하나둘씩 생겼습니다. 못 먹는 재료가 그대로 포함된 샐러드가 오거나 식단표가 늦게 공유되거나 블로그에서 본 샐러드와 전혀 다른 비주얼, 너무 적은 드레싱, 메뉴에 없는 구성이 나오는 등 신뢰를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배송 6일차 저희는 정기배송 중단 및 환불을 요청했습니다. 사장님은 보냉백은 기사님이 더 이상 해당 주소로 가지 않기 때문에 직접 가게로 반납해달라고 하셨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Поїхали.
환불 요청과 함께 사장님은 갑자기 배달비를 인당 4,000원씩 차감하겠다고 통보하셨습니다. 잠시 정리하자면 저희는 한 번의 배송, 한 장소 배송, 보냉백 하나에 샐러드 3개가 함께 당겨옴. 즉, 누가 봐도 하루에 배달 1건이 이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4,000원씩 6번 배송이었으니 24,000원, 3명 총 72,000원을 배달비 명목으로 공제하신 겁니다. 블로그 후기, 통화 당시 설명, 문자 어디에도 환불 시 배달비 인당 공제 내용은 없었습니다. 저희가 계산한 정상적인 환불 금액은 샐러드 6일분 52,800원, 배달비는 총 24,000원, 3명 8,000원으로 산정하여 총 공제 금액은 60,800원, 환불금은 159,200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실제로 받은 환불금은 126,300원이었습니다. 1인당 약 16,000원씩 손해, 총 48,000원을 부당하게 배달비로 공제당한 것입니다. 상황이 여기까지 오자 더는 업체와 직접 대화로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한국소비자원 1372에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피해구제 신청은 비교적 간단하게 진행되었고 자료 제출 후 담당자분과 통화를 통해 상황을 설명드렸습니다. 소비자원 측에서도 해당 업체의 해명을 요구했지만 업체는 여전히 이건 자기 운영 방식이라며 기존 입장을 고수했고 담당자께서도 이런 사업주는 정말 처음 본다고 하실 정도였습니다. 결국 업체는 3만원만 추가 환불하겠다고 했고 저희는 협의를 거부하고 민원을 종료했습니다. 업체는 정기배송이라며 기사님에게 22만원 이상을 지급했다고 주장했지만 정기배송 중단 이후 기사님은 오지 않았고 보냉백은 저희가 직접 반납했습니다. 소비자원도 자료에 의문을 품었지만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깊게 파고들 수 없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겪은 전체 과정입니다. 제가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단순히 몇만 원 손해를 봐서가 아닙니다. 이런 방식으로 선입금 받아놓고 환불 시 본인들 논리에 맞춰 금액을 마음대로 차감하는 구조 자체가 납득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정기배송을 신청하실 분들이라면 아래 내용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소지로 여러 명이 주문할 경우 배달비는 한 번만 발생하는 게 정상입니다. 환불 시 배달비 공제 여부는 문자나 녹취로 반드시 증빙을 남겨두세요. 고객 과실이라는 말 뒤에 숨는 업체 응대에 주의하시고 초기부터 모든 내용을 정리해 두시길 권합니다. 혹시 저희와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게 단순히 저희만 겪은 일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문제인지 함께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